Uh, Captain Lovell, uh, what do, did you have in mind when you made the remark, uh, I think this is gonna be the last moon flight for a long time?
Uh, that's a good question. Uh, we were, of course, uh, you must realize our position. We were going around the moon. We didn't know what happened. And, uh, we looked at the moon. I, I had been there, and, and Fred and Jack were taking pictures because regardless of anything, they were bound to take pictures. And I said, come on, we have a burn to go in two minutes, uh, or two hours. Uh, at that time, not knowing what we were gonna do, uh, and they were getting as many pictures as possible, I had perhaps thought that maybe this was gonna be the last moon flight for a long time. But looking back on it now, and looking back on the way that, that, uh, NASA has responded in helping us get home and analyzing the thing, I don't believe that anymore. Uh, I think it's gonna be one where we can analyze our problems, and, uh, I foresee that, uh, we can get this incident over with and, uh, can charge ahead. I wouldn't be scared to fly with the fix.
아폴로 십삼 호의 사고 직후 나사에서는 랭글리 연구센터 소장 에드거 코트라이트의 주도 아래 사고 원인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장장 이 개월에 걸친 조사 끝에 마침내 사고 원인을 분석한 이들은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처음 아폴로 십삼 호 서비스 모듈의 산소 탱크 선반은 원래 아폴로 십 호에 쓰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해당 선반이 아폴로 십 호에 장착된 후 테스트를 거친 결과 전자기파 간섭 문제가 생긴 것이 파악되어 다른 선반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이때 해당 선반을 분리하던 중 약 오 센티미터가량 떨어뜨린 사고가 발생했는데 이로 인해 산소 주입관이 벗겨지고 말았습니다. 허나 기술진들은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해당 선반은 아폴로 십삼 호에 그대로 재사용되고 맙니다. 몇 년 후 아폴로 십삼 호의 지상 테스트를 실시하던 중 한 가지 결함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산소 탱크에서 산소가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겉보기엔 문제가 없었던 우주선인지라 결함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모듈을 다시 분해하여 정밀 검사를 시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나사는 정밀 검사를 실시하게 되면 발사 일정이 밀리게 된다는 안일한 이유를 들며 이를 막았습니다. 대신 이들은 산소를 배출시킬 임시 방편을 고안해내게 됩니다.
본래 아폴로 우주선 내부에는 차가운 우주 공간에서 과하게 냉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요 곳곳에 히터가 배치되어 있었는데 그중 산소 탱크에도 마찬가지로 히터가 존재했습니다. 바로 이 산소 탱크에 장착된 히터를 좀 더 오래 작동시켜서 액체 상태의 산소를 기화시키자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기화된 산소는 내부에 장착된 팬을 가동시켜 배출시키게끔 했습니다. 이러한 임시 방편을 통해 기술진들은 지상 테스트를 다시 실시했고 이때는 별다른 문제 없이 선내 산소 공급이 원활해졌습니다. 허나 진짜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히터에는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탑재되어 있었는데 이 장치가 과전압으로 인해 고장이 나버린 것입니다. 원래 온도 조절 장치의 정격 전압은 이십팔 볼트였지만 천구백육십오 년을 기점으로 산소 탱크의 여압을 위해 육십오 볼트로 바꿨습니다. 그러나 장치를 만든 회사의 실수로 인해 아폴로 십삼 호의 온도 조절 장치는 여전히 이십팔 볼트였고 결국 이것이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고장나자 히터는 뜨거운 줄을 모르고 계속 작동했으며 내부 온도는 섭씨 오백 도에 육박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온도로 인해 산소 탱크 내부 팬에 연결된 전선이 훼손되고 맙니다. 마침내 발사 후 오십오 시간 오십사 분경 산소 탱크를 휘저으라는 지상관제소의 명령에 잭 스와이거트는 팬을 가동시켰고 이때 훼손된 팬의 전선에서 스파크가 발생하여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 폭발이 서비스 모듈 내부의 다른 산소 탱크와 연료전지들을 모조리 망가뜨려 아폴로 십삼 호의 우주비행사들을 위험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폭발이 산소 탱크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오히려 이 정도 수준에서 끝난 것이 다행일 정도입니다. 종합해보면 아폴로 십삼 호의 폭발은 정격에 맞지 않는 부품에 가해진 과전압, 이로 인해 발생한 과열로 인해 주변의 전선이 벗겨져 스파크가 발생한 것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산소 주입관의 손상에도 불구하고 발사 스케줄을 억지로 맞추기 위해 정밀 검사를 하는 대신 임시 방편으로 문제점을 메꾸려는 나사의 안일한 태도 역시 아폴로 십삼 호의 사고에 일조하고 말았습니다. 만일 나사가 선반을 떨궜을 때 정밀 검사를 실시했다면, 산소 탱크의 문제점을 고치기 위해 발사를 연기했다면, 또는 각 부품의 정격 전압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기술진들은 곧바로 우주선을 개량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우선 고농도 산소 탱크 등 강력한 산화제가 포함되어 있는 모든 설계를 다시 한번 철저히 점검하여 잠재적으로 화재가 일어날 만한 부분들을 전부 확인했습니다. 이번 폭발의 주 요인인 모든 배선과 모터 등은 산소와의 직접적인 접촉을 할 수 없도록 재설계했습니다. 그간 산소 탱크 내부 팬의 전선을 덮는 절연재로 테플론이 쓰였지만 아폴로 십삼 호 때처럼 섭씨 오백 도가 넘는 고열의 환경에서는 견딜 수 없습니다. 이에 기술진들은 불에 더욱 잘 견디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교체했습니다. 여러가지 소모품과 비상장비들 역시 서로 호환되도록 규격을 통일했습니다. 이제 아폴로 사령선과 달 착륙선의 이산화탄소 포집기 모양이 각각 다르게 생겨서 바꿔 끼우지 못했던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생길 일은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 다시 이런 실수가 재발하지 않도록 재설계된 산소 탱크의 엄격한 테스트 과정도 신설했습니다. 원래 다음 미션인 아폴로 십사 호의 발사 일정은 천구백칠십 년에 예정되어 있었으나 이번 사고로 인해 최종적으로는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일 년 초로 미뤄졌습니다. 아폴로 십사 호의 우주비행사들은 사령관 앨런 셰퍼드, 사령선 조종사 스튜어트 루사, 달 착륙선 조종사 에드거 미첼로 놀랍게도 세 명 모두 우주 경력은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사령관인 앨런 셰퍼드는 과거 천구백육십일 년 머큐리 계획의 일환으로 발사된 프리덤 칠 호에 탑승하여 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우주에 도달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후 청력이 저하되고 어지럼증이 나타나는 메니에르병에 걸리게 되어 예정된 모든 우주 탐사 계획에서 제외되고 말았습니다. 칠 년 후인 천구백육십팔 년 앨런 셰퍼드는 수술을 받았고 다행히도 성공적으로 마쳐 다시금 우주 비행 자격을 얻게 됩니다. 아폴로 십사 호 발사 당시 그의 나이는 사십칠 세로 아폴로 계획으로 달에 간 사람들 중에서는 최고령이었습니다. 사령선 조종사 스튜어트 루사는 그보다 열 살이나 어린 삼십칠 세로 과거 미국 산림청 소속 스모크 점퍼로 활약한 경력이 있습니다. 스모크 점퍼란 산불을 막기 위해 항공기를 통해 공수 낙하하여 진화 작업을 벌이는 특수 소방대원으로 국립공원이 매우 넓은 미국의 자연환경 특성상 모든 숲속을 소방관이 다니기에는 어려움이 많기에 이런 특이한 방식이 생긴 것입니다.
스튜어트 루사는 그의 나이 이십 세가 되던 해인 천구백오십삼 년에만 네 번을 공수하여 산불에 대처했으며 이후로는 우주비행사가 되기 전까지 테스트 파일럿으로 에드워드 공군기지에서 활동했습니다. 또한 정식으로 우주비행사가 된 후에는 아폴로 구 호의 지상관제 요원으로 일하기도 했으며 실제 우주로 나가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달 착륙선 조종사인 에드거 미첼은 사십 세로 미 해군 항공대 소속의 전투기 조종사로 활약했으며 오천 시간이 넘는 비행 경력을 가졌습니다. 에드거 역시 우주에 나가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들은 본디 아폴로 십삼 호의 승무원으로 지정되었지만 사령관인 앨런 셰퍼드가 그간의 공백 기간을 이유로 다음 미션인 아폴로 십사 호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이윽고 시간은 흘러 천구백칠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세 명의 우주비행사들은 마지막까지 맹훈련에 돌입합니다.